안녕하십니까, 월간조선 박희석입니다.
월간조선 최우석입니다. 저번 시간에 예고해 드렸던 대로 이제 문재인 전 대통령이 일각의 주장처럼 과연 김일성주의자인가, 그거를 좀 판단을 할 수 있을 만한 문재인 전 대통령의 발언 또는 연설을 우선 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를 듣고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을 해보시죠. 도대체 이 문재인 전 대통령은 김일성주의자라는 비판을 받았을 때 막 팔짝팔짝 발작을 일으키는 사람들의 주장이 일리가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을 좀 해보시죠. 예.
그, 이 얘기, 뭐, 뭐, 문재인 전 대통령 당연히 이제 중요한 인물이긴 합니다.
음, 네.
우리 사회에서 당연히 중요한 인물이긴 한데, 이 사람만 얘기하기는 좀 이제 지겹고, 갑자기 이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어. 음.
이 문재인 전 대통령 얘기를 하기에 앞서서 지금 현재 더불어민주당, 우리나라 제일 정당을 이끌고 있는 이재명 대표, 이 사람이 지난번에 무슨 안보, 뭐 비상안보대책회의인가?
음. 네. 어. 음.
더불어민주당 자체 회의, 이런 걸 이제 한답시고 이렇게 조직을 해가지고 거기서 뭐라고 했냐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 당에서 하는 거. 예. 네.
그 문재인 전 대통령의 연설을 보니까 갑자기 이게 생각이 나서 그러는데, 이재명 대표가 뭐라고 했냐면, 아, 윤석열 정부가 괜히 북한을 이렇게 자극하고 이렇게 일본하고 훈련까지 하면서 어, 한미일 요렇게 하면은 이 동북아에서 냉, 냉전이 이미 사라졌는데 이 동북아에서 다시 신냉전, 냉전 체제를 부활시키는 거 아니냐, 이런 취지의 주장을 한 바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저는 이게 보면서 어이가 없는 게, 어이가 없는 게 뭐였냐면 이 소위 말하는 이 문재인 파, 문파, 뭐 하여튼 이, 어, 문재인 추종자, 지지자, 그다음에 이재명 추종자, 개딸, 어, 문파 개딸, 대깨문 이런 사람들의 생각이 궁금한 게, 그러니까 뭐냐면 우리가 지금 현재 냉전이 종식됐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어마어마한 착, 어?
네. 음. 음. 친문. 네. 음. 어.
착각이다 이겁니다.
그렇죠.
그렇지 않습니까?
음.
이 사람들은 어디 유럽에 살고 있는 사람들입니까?
음.
우리는 냉전이 종식된 바가 없습니다. 유럽이, 독일이, 동독이 무너지고 동구권이 무너졌을 때 거기가 냉전이 이제 해체됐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도, 우리는 엄연히 공산, 공산 세력도 아니게 어쨌든 북한하고 반국가단체, 우리를 적화하려고 하는 북한하고 여전히 지금, 어?
음. 음. 대치 상황에 있고, 그리고 분단 국가 아닙니까?
예, 그거 갖고 그 뒤에는, 그 뒤에는 중국이라는 인구 십삼억 명, 공산당만 해도 거의 막 팔천만 명에 가까운 그 어마어마한 공산국가, 일당 독재국가하고 지금, 어?
예. 음.
사실은 지금 마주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냉전이 해체됐다는 그런 한가한 게으른 소리를 할 수 있는 그 사고방식은 대체 어디서 나온 건가?
음. 음.
그거야말로 지금 뭐 이재명 대표가 정진석 위원장이 무슨 뭐 저기 조선조 이조 시대 그거 망한 거 거기에 대해서 비판을 하니까 빗대어서 이제 비판을 했더니 뭐 역사가 어쩌고 저쩌고 이런 얘기하지 않습니까?
음. <laughs> 예. 예. 뭐, 뭐, 저, 예.
그거야말로 친일 사관이고 매국 사관이고 이렇게 이, 이 우리가 냉전이 해체됐고 우리는 냉전이 종식했다고 생각하는 것 자체가 이 유럽 또는 이 서구권의 그런 인식을 갖다가 일방적으로 추종하는 아주 사대주의적인 발상이다.
네. 음. 음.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이재명 대표는 예전에 대선 과정인가 미국 상원 의원이 왔을 때 또 이런 식의 비슷한 발언을 계속 해왔습니다.
네. 음. 네. 어.
우리는 뭐 냉전이 어쩌고 저쩌고 이런 얘기를 해왔는데 하여튼 이 사람들은 어디 우리하고 같은 현실에서 살고 있으면서도 어디 판타지, 일종의 판타지를 많이 읽어서 그런가 이 환상에 사로잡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음.
우리는 절대 냉전이 해체된 적이 없고 우리는 냉전보다도 예, 예, 사실상 거의 열전, 맨날 미사일 쏴대고 그러지 않습니까?
음.
북한 이것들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우리는 사실상의 열전이라고 봐도 됩니다. 근데 무슨 아직도 냉전 해체했다는 이런 한가한 소리를 하고 앉아 있습니까?
음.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이게 제가 궁금한 게, 그럼 이재명 대표죠.
예.
좀 우리가 주제를 좀 달리해서.
대, 대표는 대표인데.
네, 이재명 대표는 신영복에 대해서 뭐 얘기한 게 있나요?
글쎄, 뭐, 제가 뭐, 그 사람에 대해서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음, 어,
그리고 이재명 대표는 제가 그 얘기한 걸 들어보면 어떤 이런 사상적으로, 이념적으로 무장 자체가 별로 안 돼 있는 사람입니다.
네, 네, 네. 아, <laughs> 좋은 게 좋다.
제가 봤을 때는. 아니, 그러니까 이게 칭찬일 수도 있고 비판일 수도 있는데 이 사람은 무슨 사상적으로 이념적으로 그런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어, 실리주의적인, 그 실리는 어떤 우리 공동체의 이익이 아니라 자기 자신, 자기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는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사람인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거고, 그 다음에 어떤 문재인이나 그 추종자들, 문재인 친문 세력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그, 맞습니다.
예, 예. 음, 음, <laughs> 네, 어, 네, 음, 음,
운, 근데 이 사람들은 그 기저에는 그 이십 대 때, 이십 대 초반에 아무것도 모르고 그것들이, 아니, 걔네들이 무슨 책을 받겠습니까?
음,
뭘 받겠습니까? 그냥 이십 대 대학에 어떻게 들어와가지고 했더니 운동권 선배들한테 뭐 책도 안 봤는데 이 사람들이 뭐 사회가 어쩌고 변혁이 어쩌고 어쩌고, 예?
음,
계속 읊어대니까 그거 뭐 어디 세뇌당하는 식으로 소위 말하는 의식화를 당해가지고 그걸로 지금 사십 년 동안 먹고 사는 거 아닙니까?
음,
그러니까 얘네들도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이렇게 움직이는 애들이지만 어쨌든 그 기저에는 그런 똥팔육 논리가 이렇게 있긴 한데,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는 어떤 사상적, 이념적으로 그런 무장 자체도 안 돼 있는 사람인 거 아닌가.
음,
근데 하는 거는 왜 그렇게 하느냐?
음,
어, 뭐 자기한테 이익이 되니까 그렇게 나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어쨌든 이 문재인 전 대통령 얘기 앞서서 이재명 대표의 어떤 그 우리와 완전히 다른 사고방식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 이 문재인 전 대통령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음,
문재인 전 대통령 대통령 재임 기간에 수두룩하게 연설을 많이 했는데 이 연설에는 너무나도 사실관계가 다르고 거짓말, 가짜뉴스가 많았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제가 작년에 문재인의 가짜뉴스를 제가 정리를 하다가 저도 거의 이제 쓰러질 뻔했는데, 쓰러질 뻔했습니다.
어, 네네.
왜냐면 여러분, 대통령이 얼마나 연설을 많이 하겠습니까? 물론 문재인 전 대통령은 연설로 잘 못했습니다. 그냥 다 지 원고 그거 쓰는 애들 뭡니까?
음.
연설 비서관? 요런 애들이 원고 작성하면 그거 띡 보냈겠지.
네.
어디다가 행사했다가. 그렇지 않습니까? 뭐, 뭐 그래갖고 뭐 연설을 하겠습니까? 어쨌든 그거를 보면은 너무나도 많아서 이걸, 왜냐면 그거 연설이 많고 그 안에 너무 거짓말이 많다 그겁니다.
음. 네.
사실관계 확인 안 된 것도 제일 기억나는 게 뭡니까? 후쿠시마로 원전 사고로 뭐 이천 몇 명이 죽었다.
아, 뭐, 몇, 뭐, 뭐, 어, 예.
하나도 안 죽었는데 이천 몇 명이 죽었다. 그것도 기사 썼지 않습니까? 그런 것도 있고, 이 외교 관계에서 그 의전이나 이런 거 실수한 거 너무 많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음. 뭐, 인사말을 뭐, 뭐, 인도네시아가, 어, 어, 그렇죠.
무슨, 예, 뭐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이런 거 서, 그러니까 뭔 이게 지금 대통령 보좌진들이 뭘 하고 있는 사람들인지 모를 정도로 이 연설만 봐도 그러는데, 근데 이 북한 관련 연설에서는 이거는 연설 관련 참모들보다는 문재인의 본심이 들어가 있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진솔하게 썼습니다.
음. 네.
제가 봤을 때는 진솔하게 썼는데 이런 식입니다.
어, 진솔하다. 아,
그러니까 이 국제사회에 나가가지고 육이오 있지 않습니까?
네.
육이오는 분명히 소련 스탈린의 사주를 받아서 모택동의 지원을 받아서 김일성이가 먼저 달려갔습니다.
음. 네.
지네들이 우리가 어, 남침하겠다고 그렇게 한 걸 뻔히 우리가 다 알고 있는데 아직도 뭔가 뭐 남과 북이 충돌을 했다.
음.
충돌한 거 뭡니까? 남과 북이 서로 욕심을 내가지고 서로 서로의 체제로 통일시키려고 충돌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음.
요런 비슷한 표현을 써서 장관직에서 잘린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송영무입니다. 송영무. 소, 아, 송영무인가?
어.
누군가? 하여튼, 아, 문재인 정권 때 국방부 장관 했던 사람 중에 제가 지금 헷갈리는데, 이 국회에 나가가지고 그 천안함인가?
송영무는 국방부 장관을 했죠.
그 연평해전을 두고 남과 북이 충돌을 했다고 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엄청나게 비판을 받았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우리는 도발을 당한 거고 공격을 당한 건데 어떻게 충돌을 하냐 그겁니다.
음.
충돌은 서로 부딪히는 건데, 근데 문재인 전 대통령은 항상 국제사회에 나가서 마치 육이오는 우리 민족하고는 상관이 없고 이 뭐 이 냉전 체제 속에서 우리는 피해자이고 서로 충돌을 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그래서 항상 이 어떤 가해자와 피해자를 구분하지 않고 이거를 모호하게 얘기를 하면서 이제 우리가 이걸 뛰어넘어야 된다.
음.
항상 이런 식으로만 얘기를 했다 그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를 봤을 때 저 사람은 대체 어디 소속인가? 저 사람의 피와 식별은 어떻게 되는 것인가?
음.
이렇게 의심이 된다 그겁니다. 저 사람은 북한 사람인가 남한 사람인가?
그렇죠. 음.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리고 가장 하이라이트는 당연히 그겁니다. 이천십팔 년 지금 아 갑자기 또 생각하니까 지금 북한이 거의 이 주 연속 계속 도발을 해대고 있지 않습니까?
네네네.
이제는 그냥 예전에는 미사일 한 두어 발 쏘고 말았는데 이제는 뭐 새벽에 포 사격을 하고 미사일 쏘, 쏘고 막 전투기 띄우고 하루에도 지금 몇 번씩 그 돈이 과연 어디서 났을까 이게 너무 궁금한데 지금 어디서 갑자기 무슨 돈을 찍어내는 것도 아니고 그것들이 어, 대북 코인을 어디서 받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예, 어쨌든 지금 계속 도발을 해대고 있는데 구일구 군사합의라고 있습니다.
음. 지금은 뭐 몇십 발 막, 어, 음. <laughs> 그렇네요. <laughs> 어. 뭐 코인을, 어. 네.
구일구 군사합의가 언제 만들어졌습니까?
음.
문재인이가 이천십팔, 문재인 전 대통령이 이천십팔 년 구월 달에 평양에 가가지고 그 냉면 먹지 않았습니까?
네.
그러니까 오죽했으면 그 평양 옥류관에 그 뭐?
네.
이수봉? 오수봉?
음.
이란 주방장이 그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어, 북, 평양에 와서 우리의 이름난 국수를 처먹을 때는 뭔가라도 할 것처럼, 어, 뭐, 뭘 떨더니 아무것도 한 게 없다.
뭐, <laughs> 그러니까요. 네.
역시 뭐는 뭐다 이런 거 막 했지 않습니까?
어, 네.
그런 핀잔까지 들을 정도, 옥류관 냉면 주방장한테 그런 핀잔까지 들을 정도였는데, 어쨌든 이때 가서 군사합의란 걸 했는데, 그 군사합의가 뭡니까? 우리의 어떤 대북 감시 태세를 갖다가 무력화시키는 그런 것들이었습니다.
네.
그런 것들이었고, 군사합의를 해서 이 서해, 동해, 이 북방 한계선 위에다가 소위 완충구역이라는 걸 설정해 놨습니까?
음.
이, 이걸 설정해 놓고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해놓고 우리가 충돌을 하지 말자 이렇게 한 거 아닙니까?
네.
근데 김정은이가 이천십팔 년 그때 십일월 달인가 그때부터 거기다 포 사격을 해야 되고 서해 창린도에서 지금은 아주 그냥 대놓고 막 몇백 발씩 지금 쏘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근데 제가 문재인 전 대통령이 지금 시점에서 뭔 얘기를 할까 궁금해서 문재인 전 대통령의 페이스북 들어가 봤습니다.
네.
왜 들어가 봤냐면 별 시덥지 않은 무슨 자기가 부셔부셔 먹는 것까지 다 뭐 이렇게 하고, 예?
라면이랑, 어.
예, 예, 부셔부셔 무슨 뭐, 뭐 영축산 어쩌고 저쩌고 맨날 그런 것만 올리고, 김정숙 씨하고 같이 찍은 사진 올리고, 별 사진은 다 올리고, 누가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책 추천하는 그런 글을 올리고.
음. 어, 그러니까, <laughs> 맞아.
근데 전직 대통령으로서 우리나라 명목상으로는 어? 뭐야, 국가를 보위하고 헌법을 준수하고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켜야 될 그 의무를 가졌던 국군 통수권자로서 오 년 동안 일했던 사람, 이천십팔 년에 북한 평양에 가서 김정은이하고 군사 합의를 했던 사람, 이 사람이 지금 현재 북한의 이런 행태를 보면서 무슨 얘기라도 한마디라도 하지 않을까?
음. 음. 네.
정말 일말의 양심이라도 있다면, 김정은이는 정말 대단한 지도자고 그래서 국제사회를 떠돌아다니면서 김정은이 수석 대변인 노릇을 했다는 그런 비판까지 들을 정도로 김정은이를 옹호했고 그랬던 사람, 지금 와서는 자기를 반성하고 국민들한테 미안하다는 사과를 하고 그 다음에 김정은한테 이러면 안 된다는 얘기를 하지 않을까라는 어떤 일말의 기대는 당연히 하지 않았습니다.
음. 네. 음.
저는 문재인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뻔히 아니까 제가 봤을 때는. 그래, 그래도 어쨌든 이런 연기라도 하지 않을까 했는데 없습니다.
아, 네.
문재인의 페이스북에는 그런 게 없습니다. 가장 최근 글이 뭐냐면 영축산 올라갔던 그건가? 아, 고구마 캐는 거.
네, 맞아, 맞아.
고구마를 캐고 앉아 있습니다. 아, 진짜 앉아 있습니다. 고구마 캐고.
<laughs> 그러니까.
어, 고구마를 캐고 앉아 있는데 이 문재인이라는 사람이 이때가 언제냐면은 이틀 전입니다.
네.
지금 북한이 이걸 쌩 난리를 치고 있는데 이 소리를 하고 앉아 있습니다.
네. 음.
그리고 이 북한과 관련해서 가장 최근에 뭔 얘기를 했냐? 시월 삼일 날, 시월 사일 날 이 얘기를 했습니다.
네.
소위 이천칠 년 노무현과 김정일의 십사 남북 선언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요거에 대해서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를 합니다. 이때 또 뭐라 했냐면 좋아요가 몇 개야 근데? 좋아요가 뭐 만 천 명이 좋아요를 눌렀습니다.
음.
근데 뭐라고 했냐면 이때 싫어요는 안 나옵니다.
싫어요는 몇 명?
여기 네, 페이스북에 좋아요밖에 없는 것 같은데, 어, 십사 공동선언의 원대한 포부를 남북한이 함께 되새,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항상 이 사람들 하는 말은 양비론적, 북한이 잘못한 것도 있지만 우리가 북한을 항상 자극하고 우리가 북한을 어 대화를 안 하려고 그러고 어 윤석열 정부 전쟁광, 전쟁에 미쳐있고 어 북한과 전쟁을 불사하겠다.
어, 음, 음, 음.
그 어떤 어 나쁜 평화도 전쟁보다는 낫다. 이런 식의 주장을 맨날 해제하지 않습니까?
네, 네.
주장보다 프로파간다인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하면서 북한은 미사일 도발을 중단하고 모라, 모라토리움 약속을 지켜야 합니다.
음,
남북한 모두 더 이상 상황을 악화시키는 것을 멈추고 대화 모색에 나설 것을 촉구합니다. 아니 우리가 언제 대화 안 한다겠습니까? 대화 안 한다겠습니까? 아니 우리가 언제 북한 공격한다겠습니까?
음.
우리는 그런 얘기를 한 적도 없고 우리는 그럴 의사도 없고 그럴 능력도 없습니다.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북한이 대화의 장으로 나오라고 하고 북한이 비핵화 약속을 지키고 이렇게 해라고 촉구해야 될 가장 큰 의무를 가진 사람, 가장 큰 책임감을 가져야 되는 사람이 지난 오 년 동안 북한은 김정은이 비핵화 의지가 있고 선대유훈이라고 어?
음,
북한 우리 국제사회가 요구하는 씨브이아이디가 북한 김정은이 얘기한 비핵화라고 우리 국민한테 얘기하고 다녔던 사람이 이걸 갖다가 지금에 와서는 어?
음.
반성을 하고 북한한테 그걸 촉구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고구마나 캐고 앉아있다 그겁니다.
뭐, 뭐 크기가 뭐 커서 뭐 맛있어, 맛있을 것 같던데요.
아니 그러니까 이 우리가 원래 얘기하려고 했던 거는 문재인은 김일성주의자다. 요런 어떤 근거가 될 수 있는 만한 연설 내용을 살펴보려고 했는데 이 연설 내용은 뭐 일일이 다 살펴볼 필요도 없습니다.
음, 음, 음,
가장 하이라이트는 이천십팔 년 구월달 그때 평양에 가서 그 평양 유경 경기장입니까?
음. 네네네네.
거기에서 십오만 명 그거 다 동원해가지고 어?
예, 예.
북한 독재자 김정은이가 어, 그거 막 연습시킨 거 아닙니까?
울고 막, 아,
그 매스게임 하려고 한 달 두 달 연습시켰을 거 아닙니까?
네.
거기에 가서 어? 뭐 여러분 저는 이 평양을 보면서 가슴이 벅찹니다. 어쩌고 저쩌고.
음,
왜 가슴이 벅찹니까? 그게 바로 북한 이천오백만 주민들이 피땀으로 만든 그건데 그게 어떤 북한의 경제가 성장해서 어?
그렇죠.
김정은이가 어떤 경제정책을 잘해서가 아니라 그 인민들을 착취하고 어?
음,
억압하고 해가지고 다 끌어모아서 대외 선전용으로 만든 게 그 평양 그 고층 건물들 아닙니까?
그렇죠.
장식품들. 그걸 보면서 가슴이 벅차오르는 사람, 월남이 패망하는 걸 보면서 희열을 느끼는 사람은 대체 무슨 감정, 어떤 정서를 갖고 성장을 했는가, 이것도 궁금하긴 한데 어쨌든 그때 하이라이트가 뭐냐면 여러분 반갑습니다.
음,
뭐 남쪽 대통령 문재인입니다.
음, 네,
이렇게 얘기합니다. 남쪽 대통령.
네,
남쪽이라는 말은 제가 이 영상을 찍으면서도 수차례 얘기를 했지만 여러분들 이 대한민국 있지 않습니까?
음,
이 대한민국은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로 한다.
네. 네.
그러니까 이 한반도와 그 부속도서 모두가 다 대한민국의 영토입니다. 우리 헌법상으로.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한반도 이북, 저 반국가단체, 어?
음.
저기 뭐야, 조선노동당 집단이 불법 점유하고 있는 그 지역을 갖다가 우리가 한반도 이북을 북한이라고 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이 대한민국에는 국가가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아니, 한반도에는 국가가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네.
근데 그 대한민국, 이 한반도 안에서 유일한 정통성과 합법성을 지닌 어, 이 나라의 대통령이 북한 평양 반국가단체가 점거하고 있는, 불법 점유하고 있는 우리의 영토에 가가지고 이천오백만 대한민국 주민들 앞에서 음. 여러분 남쪽 대통령 문재인입니다. 남쪽 대통령이라 하면 그러면 이북에서 말하는 남조선, 남조선을 얘기하, 왜냐?
음.
거기는 뭡니까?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아닙니까?
그쵸.
그러니까 우리 남조선이라고 하는데 까마도 자기가 남조선 대통령이다.
음.
김정은이는 국무위원장이다.
그쵸. 어.
국무위원장은 뭡니까? 나라의 사무를, 국가 사무를 총괄하는 위원장, 수장.
음.
그러니까 김정은이 국무위원장, 나는 남쪽 대통령. 나는 그러니까 나는 문재인 전 대통령이 그런 의미가 의미로 얘기했다는 게 아니라 그 문맥만 놓고 보면은 김정은이가 더 상위에 있고 문재인이라는 대한민국 대통령은 하위에 있고, 그러니까 문재인 전 대통령의 주장은 이 대한민국은 한반도의 유일 합법성을 지닌 어?
음. 음. 음.
그런 국가가 아니라 임시적인, 과도적인, 북한과 동일한 성격을 갖는 그런 임시 체제일 뿐이고, 어떻게 보면 김정은이가 국무위원장이기 때문에 더 많은 권한과 더 많은 정통성을 가지고 있다고 문재인이가 주장하는 거 아니냐라는 의심, 오해를 자초하는 그런 발언이 이 남쪽 대통령이었다는 거에 함축돼 있다 그겁니다.
음. 어.
이런 사람이 국제사회에 나가서 계속 북한을 옹호하고 김정은의 입장을 대변하고, 트럼프와 김정은이가 하노이에서 만났을 때 빅딜이 성사되지 않고 김정은이가 삐져갖고 북한으로 기차 타고 다시 돌아갔지 않습니까?
음. 음. 그쵸.
그 뒤로 트럼프를 설득하느라고 그전엔 big deal, small deal 이런 얘기 나오다가 enough good deal 이런 소리 운운하고 앉아있고, 예?
음.
이런 어떤 언행들을 봤을 때 과연 저 사람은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 무엇을 한 사람인가?
음.
과연 저 사람은 머릿속에 김일성주의가 실제로 있는 거 아닌가? 저 사람은 종북 세력, 종북주의자가 아닌가?
음.
이런 의심을 자초하는 그런 언행들을 너무나도 많이 했기 때문에 결국에는 국회에서, 국회에서 그 공개 석상에서 문재인은 김일성주의자라는 얘기가 나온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전 영상에서 얘기했다시피 이건 어떻게 보면 가장 쓸데없는 질문일 수도 있고 그럴 수, 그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든다 그겁니다.
음. 네.
근데 그거는 김문수 위원장이 실언을 했다 또는 그 사람이 무슨 착각을 했다가 아니라 그동안에 이 문재인 전 대통령이 해왔던 이 언행들이 스스로 그걸 자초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다 그겁니다.
음. 음. 그쵸. 음. 그쵸, 그쵸.
지금도 북한이 그렇게 별로, 별 도발, 별의별 도발을 다 해대고 있는데도 아무 말도 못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무슨 뭐 인스타, 페이스북에 뭐 별거 다 올리는 사람이 왜 북한이 도발할 때는 이렇게 조용히 앉아 있습니까?
음.
예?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문재인 전 대통령이라는 사람은 아까 박 기자가 얘기했듯이 그 뇌구조가 그냥 제가 아는 다수의 인물들과 좀 다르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지금 이 옛날 예를 들어서 김, 어떤 사람이 박근혜 전 대통령한테 박근혜는 김일성주의자, 박근혜는 종북주의자, 박근혜는 주사파라고 했으면 그 사람들이 그냥 웃어 넘기지 않겠습니까?
음,
<laughs> 아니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겠죠, 그렇겠죠, 그렇겠죠.
근데 문재인은 김일성주의자라고 했더니 한쪽에서는 막 할 말을 했다 이러고 한쪽에서는 막 난리가 나고 왜 그러겠습니까?
네, 네, 그렇죠.
아 예를 들어서 이명박 전 대통령한테 김일성주의자라고 했으면 그게 여기 기사 제목이라도 나오겠습니까?
음, 그러니까요. 네, 맞습니다.
이거를 더불어민주당 세력들, 문재인을 지지하는 세력들은 정말 정말 되새겨야 됩니다.
음,
정말 명심해야 될 대목입니다.
음,
뭐냐면 자기들의 본심이 그렇지 않고 자기들이 갖고 있는 생각이 전혀 북한과 다르고 김일성주의하고 거리가 멀다고 한다면 요거를 스스로 이걸 배척하려는, 그리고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는 이런 어떤 상식적인 행동을 해야지.
그렇죠, 그렇죠. 음,
아니 그동안에 이게 솔직히 상식적인 언행입니까?
음, 그렇죠.
사실은 안 그렇습니까? 말을 안 해서 그렇지, 워낙 당연하게 생각해서 그렇지, 뭐 비상식적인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음, 그렇죠.
예.
음. 하여튼 뭐 이제 문재인 전 대통령이 박 기자 얘기대로 뭐 고구마 캘 때는 아닌 것 같은데, 이제 지금 뭐 가족들하고 고구마를 캐고 있으니까 좀 이따가 이제 군고구마 사진이 올라올지 아니면 이 북한에 대해서 한마디 하는 메시지를 던지는 뭐 그런 게 올지 한번 뭐,
근데 제가 그냥 예상컨대 만약에 북한 관련 글을 올린다고 하더라도 그때 또 뻔히 남북한은 모두 대화에 나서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만 얘기를 할 겁니다.
네, 네, 아, 그렇겠죠. 음,
우리가 대화에 안 나선다고 한 것도 아니고 북한은 필요 없다, 어?
음, 네,
우리 그런 거 필요 없고 우리 비핵화할 생각도 없고, 어?
네,
이렇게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음,
근데 뭔 소리하고 앉아있냐 그겁니다.
그러니까요.
예.
비핵화 참. 하여튼 뭐 오늘 그 문재인 전 대통령이 공산주의자인지 아닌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딱 얘기 들으면 아시겠죠? 여러분들. <laughs> 이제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